플라스틱병 재활용을 위해 라벨을 떼어내려다 귀찮아서 그냥 버렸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? 누구나 겪는 이 작은 불편함이 한 사람에게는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아이디어가 되었습니다. 그 주인공은 바로 개그맨 장동민입니다. 방송에서 늘 재치 넘치는 모습만 보여주던 그가 놀랍게도 발명가로 변신했습니다. 일상 속에서 느꼈던 작은 불편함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고민 끝에 병뚜껑을 돌리면 라벨이 한 번에 분리되는 획기적인 기술을 개발한 것입니다. 그의 아이디어는 현실이 되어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. 장동민의 원터치 라벨 제거 기술은 이미 9개국에서 특허 등록을 마쳤고 국내 대기업들과의 협력을 통해 곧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. 작은 아이디어가 환경보호라는 큰 가치를 담아 모두의 생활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. 평범한 일상 속에서 혁신을 발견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. 개그맨 장동민이 보여준 이 놀라운 이야기는 바로 우리가 자랑스러워해야 할 진짜 대한민국의 힘, TheKoreaWay입니다.